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자본 메일기 삼 화 만에 사라진 미르입니다. 현생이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바빠지면서 유튜브 활동도 잘 못하고 메이플도 잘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래도 현재 상황이 여유로워지면서 다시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학고잖아.
여러분들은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 전에 저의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은 앞으로 다시 성장한 저와 함께 앞으로 더 잘 지냈으면 좋겠고, 새로 만나는 분들도 앞으로 치지직에서 방송도 하니 놀러와서 함께 즐기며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몇 번째야?
그래도 오랜만에 왔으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뭐 길게 말할 거 있나요? 그냥 오랜만에 왔으니까 음, 그동안 뭐 했는지, 캐릭터는 어떻게 뭐 조금 성장은 했는지 이야기 간단하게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부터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의 레벨이 이백칠십구였는데 어느새 우리 호영이의 레벨은 무려 이백팔십사. 아무리 바빠도 조금씩 꾸준히 해온 결과입니다. 지금은 이백팔십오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전 스펙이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마 투력 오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저의 강함은 짠! 어? 어? 뭐야? 어? 뭔가 잘못됐다. 생각해보니까 보조를 팔려고 올려놨었어요. 새로운 보조를 사기 위해서요. 보조를 다시 끼게 된다면
보조를 다시 끼게 된다면
면 짠! 무려 구천만 직전. 저번 넥스트 버프만 들어왔어도 구천만이었는데 지금 현재 팔, 거의 구천만입니다.
아, 진짜 많이 강해지긴 했다.
지금. 그리고 거의 구천만이고 아마 보조를 산 다음에 이것저것 참 뭐 하면은 아마 일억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미해방, 아직 해방을 안 했거든요 제가. 그 <laughs> 아마 그러면은 제가 미해방 거의 일억까지 잘하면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무자본 메일기 이 화에서 이야기했었죠. 에테르네 십팔 성 vs 카룻 이십이 성. 결국 에테 십팔 성으로 가게 되었고 이게 그 결과입니다. 완성은 아니지만 저번 이벤트 불큐, 화해큐로만 만든 옵션입니다. 바지가 열세 개만에 가긴 했지만 스타포스로 백오십억을 먹고 있어요.
현금회귀 한 거지 뭐.
그리고 제가 루나 서버에서 활동을 했는데 이번에 오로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실친들이 대부분 이곳에 있기도 하고 원래 사람 없는 곳을 좋아해요. 경매장도 통합되었겠다 고민 고민하다 결국 이곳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가끔 보시면 인사해주세요. 드디어 제가 해방 시작했습니다. 원래 제가 이상한 똥꼬집이 있어서 검마 먹자 받는 걸 좋아하지 않았는데 신창섭의 은혜로 해방이 완화되면서 자연스럽게 해방을 진행하게 되었네요. 영상 속 저는 하루씩 저트라이하는 응애였지만 지금은 검미솔플 하는 멋진 매청년이 되어 있답니다. 방송과 유튜브를 하면서 그 외 보스들도 많이 도전해볼 거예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메이플도 굉장히 많은 게 바뀌었죠. 메이플을 하면서 쭉 봐왔는데 우리 신창섭 님님이 편의성 부분에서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이걸 진짜 해줘? 약간 이런 걸 해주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진짜 진짜로 그냥 지금 메이플 스토리가 많이 아프지 않고 진짜로 건강해진 것 같아 보기 너무 좋습니다.
벨페만 해줘, 그냥 벨페만.
벨페는 어... 뭐... 음... 아쉬운 거죠. 어, <laughs> 사람이 어떻게 완벽합니까? 어, 그래도 벨페 좀 해줘 창섭이 형. 어쨌든 무자본 호영이 메이플 매일기가 다시 시작할 거고, 호영에 관한 다른 내용도 올릴 거고, 그 외에 치지직에서 방송도 할 예정입니다. 뭐 다른 게임도 할 수도 있고요. 링크를 달아놨으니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이만.